3년 전 많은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얻은 드라마가 한 편이 있습니다. 매주 드라마만 소개하다 보니까 목사가 맨날 드라마만 보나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변호사가 주인공으로 나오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입니다. 앞으로 읽어도 우영우, 거꾸로 읽어도 우영우. 이 대사가 참 기억에 남는데요. 특별히 우영우의 아빠가 운영하는 김밥집이 있어요. 이 김밥집은 우리가 사는 이 수원 행궁동에서 촬영을 했습니다. 은근히 이 행궁동에서, 수원에서 드라마를 참 많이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행궁동에 한 번씩 가보면은 막 사람들이 막 몰려 있는 걸 봐요. 그러면은 그곳이 바로 이 드라마 촬영지더라고요. 드라마의 주인공 우영우는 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장애였어요? 이 장애, 뭐죠? 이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장애입니다. 그러니 이 장애를 가지고 있으니까 세상의 차별과 편견을 온몸으로 겪게 되죠. 사람들은 그녀를 무시했고 때로는 불가능하다고 단정했어요. 그러나 그녀는 진실을 무기로 불의한 세상과 싸워나갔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이 드라마에 감동한 이유가 뭘까요? 작아 보이는 그 한 사람의 진실이 결국 세상의 불의와 거짓을 무너뜨린다는 희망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더 큰 진리를 전해줍니다. 오늘 본문 11절 하반절은 이렇게 선포하고 있어요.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아멘. 우영우가 법정에서 작은 진실을 무기로 불의와 싸워 이겼듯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역사의 법정에서 완전한 진실과 의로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인간의 정의는 불완전하고 때로는 지연되지만 예수님의 심판은 거짓이 없는 완전한 심판입니다. 이제 우리는 오늘 본문 속에서 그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따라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다시 오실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실 왕이십니다.
다시 오실 왕 예수님은 오늘 첫째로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진실하고 의로운 심판주이시다. 진실하고 의로운 심판주. 자, 오늘 본문 11절을 새 번역으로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또 하늘이 열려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거기에 흰말이 있었는데 신실하신 분, 참되신 분이라는 이름을 가지신 분이 그 위에 타고 계셨습니다. 그는 의로 심판하시고 싸우시는 분입니다. 아멘.
여기 보니까 신실하신 분, 참되신 분이라는 말이 나오죠. 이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언약에 신실하시고 거짓이 없으시다라는 의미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입니다. 언약이 뭐예요? 다른 말로 하면 약속이지요. 약속에 신실하신 분, 끝까지 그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이 우리 주 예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서 구원과 심판이라는 언약적 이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죠. 뭐가 있다고요? 구원과 심판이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생각만 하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금 왕으로 오셔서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잊고 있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구원과 심판의 재림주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의로 심판하시고 싸우신다는 말은 단순히 옳고 그름을 가리는 정의가 아니라 언약적 의를 뜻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약속대로 의인은 구원하시고 악인은 심판하신다는 구속사적 질서입니다. 하나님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는 구원하시지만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는 마침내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복음은 죄 사함과 더불어 최후 심판을 포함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심판대 앞에서도 두려움이 아니라 구원의 확신으로 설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끔 지나가다 보면, 운전을 하다 보면 이 경찰차가 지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괜히 잘못한 것도 없는데, 예, 그렇죠? 이 마음이 좀 그래요. 예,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근데 만약에 잘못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어때요? 경찰을 만난다는 건 두려운 일입니다. 왜요? 내가 잘못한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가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두려움을 가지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심판대 앞에 설 때 두려운 마음으로 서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구원의 확신으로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오래전부터 우리 사회에서 자주 사용하는 말이 있어요. 바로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말입니다. 돈이 있으면 죄가 있어도 풀려나지만 돈이 없으면 죄가 없어도 벌을 받는다는 씁쓸한 풍자입니다. 안타깝게도 현실 속에서도 권력과 재력이 있는 사람은 법망을 빠져나가고 반대로 약하고 가난한 사람은 작은 잘못에도 무겁게 심판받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과연 정의가 살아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죠. 성경은 하나님 앞에서 차별 없는 공의를 강조합니다. 많이 가진 자나 적게 가진 자나, 많이 배운 자나 많이 배우지 못한 자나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는 차별 없는 공의를 성경은 강조합니다. 신명기 10장 17절로 18절 말씀을 보세요. 사람을 차별하여 판단하시거나 뇌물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시며 고아와 과부를 공정하게 재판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셔서 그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이어지는 레위기 19장 15절 말씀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재판할 때에는 공정하지 못한 재판을 해서는 안 된다. 가난한 사람이라고 하여 두둔하거나 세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여 편들어서는 안 된다. 이웃을 재판할 때에는 오로지 공정하게 해라.
아멘.
아멘.
오로지 공정하게 하여라. 아멘. 다시 오실 왕 예수님은 공정하게 심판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 많고 가난한 자, 사회에서 소외된 자를 먼저 찾아가셨어요. 이는 세상 법정에 보여주지 못하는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교회는 세상과 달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세상은 세상의 가치관이 기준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세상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말씀이 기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성도는 이 세상과 구별된 좀 다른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돈이 있느냐 없느냐, 배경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동일하게 존귀한 존재임을 선포해야 합니다. 약자를 보호하고 억울한 자를 위로하며 정의를 세우는 것이 바로 복음의 열매예요. 그래서 여러분, 100년 전에 이 땅에 들어오셨던 선교사님들은 가난한 사람들의 이웃이 되어 주었습니다. 연약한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 주었고, 배움의 과정 가운데 탈락한 많은 여성들을 데려다가 학교를 세우고 그녀들을 가르쳐 주었어요. 병원을 세웠습니다. 학교를 세웠습니다. 교회를 세웠습니다. 양반이나 평민이나 하인이나 누구나 상관없이 교회는 다 그들을 받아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세상의 불의한 구조를 답습하는 것이 아니라 공의와 사랑이 함께 흐르는 공동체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힘 있는 자의 편에 서지 않으시고 어떤 거짓에도 속지 않으십니다. 마지막 날 하나님이 언약대로 세우신 공의는 마침내 완성될 것입니다.
다시 오실 왕이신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그래서 최후 심판은 두려움이 아니라 오히려 위로와 확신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의 불의에 분노하거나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마지막 날 주님께서 모든 것을 바로 잡으실 것을 기대하며 기다려야 하는 것이죠. 시편 37편 1절 2절 말씀을 보세요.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아멘. 인간의 정의는 불완전하지만 하나님의 언약적 공의는 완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매일 불의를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거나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전능하신 하나님, 마침내 완전한 공의를 이루실 그 주님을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복수나 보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복음은 단순히 현재 위로가 아닙니다. 복음은 마지막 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소식이에요. 예수님은 내 죄를 용서하시고 그분의 의로 우리를 덮어주십니다. 우리는 죄가 많아요. 예수님을 믿었지만 여전히 죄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마지막 날 우리의 죄가 어떻게 될까요? 주님의 그 십자가 보혈로 그 구원의 은혜의 피로 우리를 덮어주지 않는다면 우리의 죄는 만천하에 드러나고 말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담대할 수 있습니다. 이 확신이 바로 복음의 능력임을 믿으시고 매일매일 힘있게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왕들의 왕, 군주들의 군주가 되십니다. 오늘 보면 16절 말씀을 보세요. 새 번역으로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의 옷과 넓적다리에는 왕들의 왕, 군주들의 군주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아멘. 다시 오실 왕이신 그분은 왕들의 왕이시며 군주들의 군주가 되십니다. 이 왕들의 왕, 군주들의 군주라는 표현은 인간 역사의 모든 왕, 권세 위에 서 계신 절대 주권자를 가리키고 있어요. 또 주님께서 쓰신 면류관은 단순한 승리의 화관이 아니죠. 예전에는 어때요? 이 올림픽에 나가서 고대 올림픽에 보면 우승한 사람들에게 이 관을 씌워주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주님께서 쓰신 이 관은 단순한 승리의 화관이 아니라 뭐예요? 왕권을 상징하는 관입니다. 우리가 경주에 가보면은 많은 이 박물관이 있어요. 그 박물관 가보면은 정말 큰 그 왕관이 있지 않습니까? 못 보셨나요? 예, 제가 경주 김씨다 보니까, 제가 거기 갈 때마다 아, 우리 할아버지들이 쓰신 관이구나 이렇게 이제 속으로 <laughs> 생각. 이 관이 굉장히 큽니다. 예, 써보진 않았지만 정말 무거울 것 같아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그 관이 바로 왕권을 상징하는 관이에요. 자, 오늘 보면 12절 말씀을 보세요. 그의 눈은 불꽃과 같고 머리에는 많은 관을 썼는데 그분 밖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는 이름이 그의 몸에 적혀 있었습니다. 아멘. 여기 많은 관을 쓰셨다는 것은 모든 권세와 나라 위에 계시다는 의미예요. 개혁주의 신앙은 그리스도의 주권을 강조합니다. 따라해 보십시오. 그리스도의 주권.
그리스도의 주권.
주권이 누구에게 있다고요? 그리스도 예수님께 있다고요. 우리의 모든 이 주인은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칼빈은 기독교 강요에서 그래서 이 신앙의 본질을 이렇게 설명해요. 그리스도의 통치에 복종하는 것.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통치에 복종하는 것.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예수님, 다시 오실 왕 예수님의 통치에 맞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통치자이신 주님 뜻대로 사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인 거예요. 예수님의 왕권은 그런데 교회 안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죠. 온 세상과 역사의 모든 영역을 지금도 다스리시고 통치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과학 등 모든 영역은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 아래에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만유 주권 사상이지요. 복음주의는 개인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것을 특별히 강조해요. 단순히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다라는 객관적 사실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내 삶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왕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인 거예요.
예수님이 왕이라는 고백은 곧 삶의 주권을 주님께 드리는 결단으로 이어져야 하는 것이죠. 입술로만 주님이 왕이십니다, 예배당에서만 주님이 왕이십니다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님이 왕되심을 선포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시간, 돈, 관계, 가치관이 모두 주님의 통치를 받도록 나의 전 존재를 드릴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계 역사에는 강력한 제국들이 많이 있었어요. 로마 제국, 몽골 제국, 대영 제국. 한때는 영원할 것 같았지만 어떻습니까? 모두 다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나라는 지금도 살아있고 영원히 이어질 것입니다. 마치 파도는 아무리 커 보여도 결국 어떻게 돼요? 사라져요. 파도가 아무리 커도 육지로 다가오는 순간 그 거대한 파도는 사라지고 맙니다. 그래도 바다는 남아있죠. 파도는 사라져도 바다는 남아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세상의 권력은 일시적이지만 그리스도의 왕권은 영원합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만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인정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가정, 직장, 사회, 국가까지도 그리스도의 주권 아래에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성도의 정치, 경제, 문화적 삶도 결국 주님의 나라와 연결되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항상 내 인생의 왕좌에 누가 앉아 있는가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지금 내 삶의 왕좌에 누가 앉아 있습니까? 나입니까? 세상입니까? 아니면 다시 오실 왕 예수 그리스도이십니까? 내가 주인이라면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주인이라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이 교회의 주인 행세를 한다면 그 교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교회의 주인이 되신다면 그 교회는 하나님 나라 가운데 계속해서 쓰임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수원화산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매일매일 기도하실 때마다 교회의 왕이신 예수님을 높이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교회의 왕이신 예수님을 자랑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셋째로 예수님은 승리하시는 군대의 주인이 되십니다. 자, 오늘 본문 14절, 15절 상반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아멘.
아멘.
여기 보니까 예리한 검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여러분, 검은 어떻게 해야 돼요? 손으로 잡아야 합니다. 네, 검을 손에 들고 싸워야 해요. 근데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예리한 검은 손에 쥔 무기가 아니라 어디서 나올까요? 입에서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최종적이고 절대적인 무기라는 뜻입니다. 또 철장이라는 단어는 목자의 지팡이가 아니라 꺾이지 않는 철로 된 막대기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완전하고 절대적인 통치권을 상징해요. 즉 예수님의 승리는 군사적인 힘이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주권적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승리입니다. 개혁주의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의 절대 권위를 강조합니다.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위에 있는 거예요. 목사도 말씀 아래에 있습니다. 성도도 말씀 아래에 있습니다. 교회도 말씀 아래에 있는 거예요. 누구든지 말씀 아래에 이 말씀에 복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개혁주의입니다. 개혁주의가 왜 나왔나요? 개혁주의가 왜 나왔나요? 오래전에 이 오래된 이 카톨릭 잘못된 교리에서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도 카톨릭은 교황의 말이 성경 위에 있어요. 성경 위에 있어요. 잘못된 것이죠. 주님의 전쟁은 칼과 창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행됩니다. 십자가와 부활로 이미 결정적 승리를 거두셨고 재림은 그 승리를 구속사적으로 완성하는 날이에요. 따라서 성도의 싸움은 세상 무기가 아니라 말씀과 복음으로 싸우는 영적 전쟁인 것입니다. 복음주의는 이 승리를 개인의 삶에 적용시켜요. 나는 이미 승리하신 주님 편에 속했다는 확신 속에서 성도는 죄와 세상의 유혹, 사탄의 공격을 담대히 맞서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패배의식이 아니라 승리의 확신을 성도의 삶에 심어줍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승리합니다. 따라해 보십시오. 우리는 매일매일 승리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승리합니다.
왜 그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고 그 말씀을 의지하고 왕 되신 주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이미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와 우리의 모든 사망 가운데 승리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승리를 매일매일 확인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나는 연약하지만 주님은 승리자이시다라는 믿음으로 매일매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제2차 세계대전 때 연합군이 승기를 잡은 날이 있어요. 승기를 잡은 날. 그러니까 완전히 전쟁이 끝난 건 아니지만 전세가 완전히 기울어져서 승기를 잡은 날이 있어요. 그날이 바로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펼친 1944년 6월 6일입니다. 노르망디 상륙작전. 이 상륙작전을 통해 가지고 지금까지 밀리고 있었던 연합군이 승기를 잡는 날이 된 거예요. 이 날을 연합군이 D-Day라고 불렀어요. D-Day. D-Day라고 부르면서 전 세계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했죠. 그래서 지금도 이 특별한 날, 이 시험일이라든가 또 결혼식이라든가 계엄일이라든가 이 중요한 날에 D-Day라는 표현을 쓰지요. 며칠 남았다 이렇게 이제 씁니다. D-Day가 승리의 시작일이라면 V-Day는 승리의 완성일입니다. Victory Day예요. 완전히 전쟁이 끝나는 날이죠. 그렇습니다. 십자가 부활은 우리의 D-Day입니다. 우리는 이미 승리가 결정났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재림은 뭐예요? V-Day인 것이죠. 승리를 확인하는 날입니다. 완성되는 날이에요. 모든 악의 세력이 완전히 무너지고 주님은 최종 승리가 완성되는 날, 주님의 최종 승리가 완성되는 날이 바로 재림의 날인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D-Day와 V-Day를 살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살고 있어요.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지만 아직 구원받지 않았습니다. 이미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우리의 구원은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조심하라. 따라해 보십시오. 조심하라.
조심하라.
조심해야 합니다. 끊임없이 사단은 교회를, 저와 여러분들을 공격하고 있어요. 그래서 말 한마디가 참 중요합니다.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가 중요해요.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것이 아니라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서로에게 사랑이 되고 서로에게 격려가 되는 말로 끝까지 겸손하게 이 구원을 완성시켜 나가는 우리 수원화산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다시 오실 왕이십니다. 이 소망이 있기에 우리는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기다림 속에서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이 고백으로 이번 한 주도 주님 안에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